안녕하세요, 찌링이들 지유입니다. 여러분들 배경이 아주 아주 생소하시죠? 제 브이로그 계속 봐왔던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지만 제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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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를 왔습니다. 제가 이사하고 막 정신없이 짐 정리도 하고 뭐도 하느라고 브이로그 카메라 말고 이런 메인 카메라, <laughs> 이 메인 카메라는 지금 일주일 만에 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금 어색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new house에 온 김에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신상 제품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메이크업을 조금 해볼 거고요. 완성컷은 뭐 앞부분에 여러분들이 다 보셨겠죠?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제가 신상 제품들을 굉장히 이것저것 한번 구매를 해와 봤어요. 그래서 그 제품들 하나하나 소개도 해드리고 메이크업을 할 거고, 오늘 색조 제품들을 소개해드릴 게 굉장히 많아가지고 스킨케어는 미리 이렇게 다 끝내줬습니다. 제 요즘 피부 상태 요 정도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사용해줄 제품은 짜잔! 데이지크 프로 컨실러 팔레트 일 호 커버입니다. 여러분 이거 요즘 엄청 엄청 유행이잖아요. 저는 아무래도 메이크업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관련 사진? <laughs> 아, 추천 사진. <laughs> 맞지, 맞 추천 사진에 그런 게 굉장히 많이 뜨는데 이게 무조건 무조건 하나씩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피부 표현 트렌드가 조금 얇고 투명하고 맑고 약간 이런 느낌을 추구하다 보니까 커버력이 높은 제품보다는 약간 톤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컬러 corrector가 굉장히 저같이 약간 얼룩덜룩한 피부에 효과가 좋기 때문에 자주 애용을 하긴 하는데 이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런 다크서클, 그리고 이런 울긋불긋한 부분, 그리고 어두운 부분, 이거를 보색, 그러니까 반대되는 컬러를 입혀서 톤을 중화시킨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거든요. 저희가 보면은 이런 다크서클 있잖아요. 이런 다크서클은 보통 푸른색을 띄어요. 근데 이 푸른색을 저희가 생각했을 때 중화시키려면 어떤 색을 써야 될까요? 뭔가 붉은색, 따뜻한 색을 써야겠죠. 저희는 이제 그렇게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홍조가 있는 부분이나 트러블이 붉게 올라온 부분은 붉은색에 반대되는 색, 약간 푸른빛이 나면서 그린빛이 나는 친구로 커버를 해주면 된다. 그리고 저희가 예를 들어서 약간 어두운 저 같은 이런 점 있잖아요. 이런 친구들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살색에서 좀 어두워진 것 뿐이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일반 컨실러와 같이 밝, 조금 더 밝은 컨실러 아니면 피부톤에 딱 맞는 컨실러를 사용해서 커버를 해주면 된다. 그리고 이 라벤더 컬러는요, 여러분, 옐로우 컬러의 보색이거든요. 저희 피부는 약간 노리끼리하고 어두워 보이고 텁텁해 보일 때 이런 라벤더 컬러를 조금 이렇게 얹어주면 화사하고 밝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만 빠르게 짚고 가면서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은 아까 말한 것처럼 다크서클 먼저 가려주기 위해서 이런 붉은빛 나는 컬러 이렇게 해주고 꼭 손등에 한번 살짝 덜어주셔야 돼요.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묻히면 양이 많이 묻어나더라고요. 이 컬러를 발라주는 위치는 저희의 다크서클의 정가운데, 절대 이 애교살 위까지 올라가면 안 되고요. 요렇게 여기를 먼저 이렇게 터치를 해주고 남은 양으로 사선으로 내려줄게요. 그리고 저는 보면은 이 눈 끝에 있잖아요. 그게 눈물 자국처럼 항상 여기가 이렇게 어둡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살짝 푸른빛을 띠긴 하기 때문에 이 컬러로 살짝만 커버를 해주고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다크서클 커버가 빠르게 되죠? 이게 뭔가 다크서클을 완전 커버할 거야, 덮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정말 얇게 베일을 깔듯이 컬러를 중화시킨다고 생각하셔야 좋거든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그린 컬러를 사용해서 얼굴에 붉은 기를 조금 없애줄 거예요. 사실 저는 지금 이것저것 트러블이 조금씩 나있기도 하고 피부 자체가 굉장히 잘 붉어지는 얇은 피부라서 이 컬러를 제일 많이 쓰게 되긴 하더라고요. 딱 봐도 제 이 콧등 있잖아요. 여기 되게 붉어 보이잖아요. 이런 부분을 싹싹 이렇게 코 옆부분, 여기도 붉은기가 제가 요즘 피부가 예민해가지고 이런 부분도 그냥 한번 진짜 무슨 스킬을 이용해가지고 뭐 고르게 발라야 되고 이런 거 전혀 아니에요. 그냥 쓱쓱쓱쓱 지나쳐주시면 됩니다. 해주고 이런 트러블 라인 붉은기 올라온데 그냥 대충 이렇게 깔아줄게요. 아까랑 비교했을 때 얼룩덜룩한 느낌이 조금 많이 사라지거든요. 그리고 이 라벤더 컬러 있잖아요. 제가 이 컬러가 뭔가 피부톤을 밝히고 싶을 때 많이 사용을 한다고 했는데 저는 이거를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제 얼굴을 보시면 여러분 살짝의 인디언 주름이 있거든요. 이게 조명 때문에는 잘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해서 보여드려야 되지? 요렇게 약간 인디언 주름이 살짝 파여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미리 살짝 밝혀주는 거예요.
이렇게 발라놓으면 나중에 뭔가 속부터 뭔가 이렇게 밝혀놔서 그런지 조금 인디언 주름이 티가 덜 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얼굴에 되게 볼륨도 뭔가 차 보이고 그리고 팔자주름 같은 데도 살짝 밝혀줍니다. 그래서 베이스는 짜잔! 요거 써보려고요. 클리오 킬커버 더 뉴 파운웨어 쿠션 삼 호 리넨입니다. 사실 <laughs> 여러분 요거 제가 잘못 샀어요. <laughs> 이거, 이거 핑크색 있잖아요. 그 글로우한 광나는 그 쿠션을 사려고 했는데 제가 잘못 선택했나봐요. 보니까 이 까만 게 왔더라고요. 세상에. 퍼프 모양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여러분. 요런데 요렇게 쓰라고. 자, 이렇게 찍어가지고 오늘 되게 그냥 조금 얇게 바르고 싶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최대한 한 겹으로 많이 발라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깔아봅니다. 역시 킬커버는 이 커버의 명성을 확실히 가져가는 것 같아요. 킬커버가 되게 다양한 라인, 뭐 얇게 발리는 라인, 글로우한 라인 되게 많이 출시를 하는데도 항상 이 커버력만큼은 잃지 않고 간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형이 되게 제가 지금까지 발랐던 클리오 쿠션 느낌이랑 조금 다르거든요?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물을 바르는 것 같아요. 저희가 원래 쿠션을 바르면 뭔가 이제 그래도 꾸덕한 뭔가를 이렇게 올려서 펴바른다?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스며든다? 했을 때도 이렇게 약간 물처럼 스며들고 있는 거 보이세요? 이거 글로우 쿠션도 너무 궁금하다, 여러분. 일단은 이 정도로 발라놨고요, 여러분. 저 진짜 얇게 바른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커버력이 너무 짱짱해요. 무슨 일이야? 다만 이게 밀착력이 얼마나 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 지금 쌍꺼풀 라인에 살짝 끼임이 보이긴 하거든요. 약간 잘못하면 밀릴 수 있는 그런 제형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조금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제형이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다음은 블러셔 먼저 발라볼게요. 아니 근데 여러분 제가 블러셔를 제가 이제 올리브영에서 이것저것 구경하다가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롬앤 베러 댄 치크 바인 누드랑 너티 누드 컬러거든요. 비교적 가장 최근에 나온 컬러인데 하, 진짜 이놈의 소비 습관 어떻게 해야 될지 정확하게 이 두 컬러가 있는데 두 컬러를 또 샀어요. 어떻게 하면 좋지? 내 통장은 누가 지켜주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두 컬러를 또 샀다. 그래서 또 최근에 나온 컬러가 뭐가 있나 봤더니 이 친구도 있더라고요. 릴리바이레드 러브 빔 블러 치크. 근데 이것도 릴바레에서 최근에 나온 거잖아요. 근데 내가 너무 신기한 거 발견했잖아. 어쩜 이렇게 컬러가 아니 여러분, 어쩜 이렇게 컬러가 <laughs> 비슷하지? 그래서 조금 비교해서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은 웜 톤 컬러, 왼쪽이 릴리바이레드의 복숭아 블러, 오른쪽이 너티 누드 컬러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다른 것 같긴 해요. 이거 복숭 블러 컬러가 조금 더 흰기가 많이 돕니다. 롬앤 컬러가 조금 더 톤이 다운되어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마찬가지로 쿨 톤도 롬앤 컬러가 조금 더 채도감이 있고 음영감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런 걸 보면서 알 수가 있는 것 같은 게 요즘 약간 트렌드가 누디한 그런 컬러인가? 조금 흰기도 많이 돌고 채도감도 조금 낮아진 그런 컬러들이 살짝 유행을 하려나 봐요. 그래서 이제 브랜드들이 이렇게 만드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 쨍한 컬러를 많이 만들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은 조금 그래도 색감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이 친구, 롬앤 이 친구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메이크업 느낌이 약간 힙한 스타일이 가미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작은 브러쉬로 조금 포인트 느낌 나게 바를 거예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가로지르는 느낌? 이 눈 밑부터 발라가지고 가로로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으로. 음, 너무 내가 딱 원하던 느낌이잖아. 그리고 쉐딩 쿨 쿨한 컬러로 들고 왔습니다. 회기 많이 도는 컬러로. 오늘 메이크업은 약간 힙한 느낌으로 할 건데 제가 인스타에 그런 약간 힙한 느낌 드는 메이크업 사진들을 막 찾아보니까 약간 쉐딩의 특징도 살짝 있더라고요. 포인트가 딱 하나 있었어. 그거를 오늘 조금 해볼 생각인데 뭐냐면은 요거 중간 컬러 사용해서 바로 여기 모-, 여기에 쉐딩 모양을 보통 저희는 요렇게 하잖아요. 눈썹에서 콧대로 떨어지게. 근데 이렇게가 아니라 C자 모양으로 해서 요렇게 내려가게 만들더라고요. C자 모양으로 강조해서 이렇게 내려가게. 이렇게 해주면은 약간 더 이국적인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이 C자를 잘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찡그려 보세요. 이렇게 찡그리면 여기 푹 들어가 있는 라인이 보이거든요. 이 라인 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샥 자연스럽게 해주고 작은 브러쉬로 콧대를 조각을 내줄게요. 이렇게 조각 내실 때 이렇게 강조되는 찍어주는 부분이 약간 티가 나는 것 같아도 일단은 모양을 만드는 거에 집중을 해줍니다. 콧대 밑에 살짝 터치하고 이 콧망울 부분을 다시 약간 옆으로 넓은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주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밝은 컬러로 너무 부자연스러운 부분 살짝만 이렇게. 그리고 평소에 하던 대로 인중 라인 쓱 한번 터치해서 앞부분 강조될 수 있도록 해주고 애교살 라인도 그려줄게요.
해주고 얼굴 매각 쉐딩 해주는데 오늘은 약간 각진 느낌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턱끝 라인 가장 먼저 진하게 터치해주고 관자놀이도 살짝 해주고 약간 이 광대 라인을 살리고 싶어서 살짝 안쪽으로 들어오고 그러면 쉐딩 끝! 그리고 아이섀도우 해줄 건데 사실 오늘 두 가지 제품 중에 되게 고민을 했어요. 이거 데이지크 신상 팔레트 버터크림 이 제품을 사용을 할지 아니면 이거 릴리바이레드 신제품 컬러들을 사용할지 고민을 했었는데 이것도 사실 여러분들 보면은 컬러들이 진짜 약간 물 빠진 느낌? 약간 누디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들지 않아요? 이게 웜 톤 컬러니까 웜 톤으로 조금 비교를 해봐도 약간 컬러감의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약간 누디한 느낌은 가지고 가는 것 같은 거? 그래서 원래 웜 톤 컬러로 메이크업을 할까 하다가 오늘 조금 너무 쿨한 컬러가 너무 하고 싶은 거야. 요즘 제가 쿨 쿨한 거에 빠졌어요. 뒷 배경도 보이시죠, 여러분? 아주 쿨 쿨한 파랭이 파랭이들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그래서 쿨 쿨한 느낌에 빠져서 이 친구를 사용을 해줄 겁니다. 릴리바이레드 무드 키보드 사 호 쿨 멤버십입니다. 보면은 컬러들이 쿨 쿨하면서도 되게 차분한 느낌이거든요. 사실은, 사실은, 사실은 여러분 저 같은 눈 있잖아요. 제 눈이 생각보다 되게 튀어나온 눈이고 눈두덩이도 되게 도톰한 편이어가지고 이 친구들, 이렇게 세 가지 친구들은 저 같은 눈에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laughs> 진짜 솔직 발언. 솔직히 저같이 이렇게 튀어나온 눈들은 너무 파스텔하고 흰기가 도는 컬러들은 올려봤자 티가 안 나요. <laughs> 어느 정도 이제 명도나 채도가 살짝 있는 컬러들을 사용해야 티가 나기 때문에 블렌딩용? 블렌딩용으로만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도 전체적으로 저는 컬러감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약간 cool tone light 분들이 완전 환장할 그런 컬러입니다. 그래서 저같이 좀 튀어나온 분들 그리고 음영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먼저 사용을 해주시면 되냐면 이 컬러를 베이스로 먼저 깔아줍니다. 딱 봐도 뭔가 음영 컬러 같지만 제 눈에 올리면 그렇게까지 음영음영스럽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눈두덩이 중앙부터 넓게 깔아줄게요. 이 정도 컬러감? 지금 딱 봐도 제 눈에는 이 정도의 톤을 올려야 베이스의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또 너무 경계가 지어 보일 수 있으니까 이런 컬러들 살짝 믹스해가지고 약간 눈썹 가까운 부분에는 톤 정리를 살짝만 이렇게 해주면은 이런 음영 컬러로도 이렇게 베이스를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 마찬가지로 제 기준 베이스 컬러로 애교살 라인도 뒷부분부터 안쪽으로 끌어와줍니다. 이렇게 튀어나온 눈 같은 경우에는 애교살도 너무 글리터 빡 뽀용이 이렇게까지 돼버리면 눈이 오히려 더 튀어나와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차분한 컬러로 먼저 깔아주는 게 저는 훨씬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약간 어두운 컬러를 깔았는데도 제 눈에는 <laughs> 이렇게 베이스처럼 느껴지죠? 솔직히 말하면 제가 뭔가 팔레트를 제작을 하거나 색조를 만든다면 생각보다 이제 동양인 분들 그리고 한국인 분들 중에 이렇게 눈이 튀어나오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 같으면 약간 이런 뽀용한 맑은 컬러도 좋지만 이런 약간 음영 베이스, 눈이 좀 차분해질 수 있는 그런 음영들로 구성된 팔레트를 만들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버리는 게 너무 많거든요, 저는. 이렇게 해주고 조금 더 음영 살려주기 위해서 이 컬러 사용해서 쌍꺼풀 뒷부분 라인을 채워줄게요. 저 이 팔레트의 방금 이 컬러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은 웬만한 팔레트들도 이런 음영 컬러를 너무 뭐 텁텁하게 만들면 안 되고 너무 진하면 사람들이 사용하기 어려워서 이렇게 음영이 제대로 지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되게 맑게 발릴 줄 알고 지금 그냥 생각 없이 올렸는데 어, 발색이 제대로 되네. 이 정도는 돼야 이렇게 음영이 느껴지죠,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해주고 이 언더 뒤트임 라인, 오늘은 이 부분을 조금 또렷하게 강조를 해볼까 합니다. 약간 인스타에 나올 법한 그런 뒤트임 라인 느낌을 따라해볼게요. 그리고 더 작은 브러쉬로 눈 앞부분 살짝 메꿔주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라인 그려줄 건데 오늘은 제가 막 너무 진하고 쨍한 라이너는 사용하지 않을 거거든요. 뭔가 그 특유의 맑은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 이거 뭐야? <laughs> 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써줄 거거든요. 딘토 단테 원 바이원 아이 디파이너 사백십일 호 인더다크 컬러입니다. 이 컬러가 어떤 느낌이냐면 붓펜 라이너인데 엄청 묽고 엄청 연하거든요. 진짜 자연스러운 컬러예요. 이 친구로 점막을 일단 먼저 메꾸고 어차피 이 위에다가 어두운 섀도우를 한번 입힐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부담 가지지 말고 쓱쓱 아이라인을 생각보다 도톰하게 빼줍니다. 이게 거의 섀도우 같은 컬러여가지고 진짜 도톰하게 빼도 이렇게 엄청 자연스럽거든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 컬러로 여기 뒤트임 부분에 있잖아요. 페이크 래쉬도 한번 그려볼게요. 생각보다 진짜 연해가지고 정말 막 그려도 잘 그려져요, 지금 보니까. 해주고 나서 이 섀도우의 가장 어두운 컬러로 이 점막 가까운 부분은 조금 더 또렷하고 유지력이 있을 수 있도록 살짝 섀도우로 채워줄게요. 여기 글리터 사용해서 오늘은 눈두덩이에는 해주지 않을 거예요. 제가 요즘에 느낀 게 저처럼 이렇게 눈이 튀어나오면 눈두덩이에 글리터를 하는 거는 눈을 더 좀 부어 보이게 만드는 것 같다는 생각을 조금 들어가지고 애교살에만 글리터를 하고 눈두덩이 말고 다른 부위에 글리터를 또 해줍니다. 애교살도 조금 밑에다 그려야 돼요. 이렇게 글리터를 살짝 깔아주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부위에 글리터를 해주는데 이 친구, 이 친구 펄을 써가지고 약간 이 글리터가 살짝 쉬머한 기가 있어가지고 눈앞 하이라이터용으로 사용하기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눈 앞부분에 살짝 찍어주고 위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눈에 입체감은 생기되 이 눈두덩이가 부어 보이는 건 좀 방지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글리터 하나 더 쓰고 싶어서 사왔거든요. 이게 에뛰드 하우스에서 나온 거예요. 샤인픽스 아이즈 글리터 러브 갤럭시라는 컬러입니다. 아니 요즘 여러분 에뛰드가 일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이게 컬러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두 가지 컬러거든요. 근데 제가 리퀴드 컨실러 사용할 때 항상 아쉬웠던 게 밀착력. 펄의 밀착력이 이상하게 너무 떨어지는 경우가 진짜 진짜 많았고 뭉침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이 컬러 진짜 테스트해보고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 밀착력이 너무너무 짱짱이고 글리터도 되게 조금 조그만한 그런 펄땡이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사실 굵은 글리터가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밀착력이 떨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러브 갤럭시 써줄 건데 약간 핑크랑 옐로우 펄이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라서 어떻게 보면 약간 금빛이 나고 어떻게 보면 핑크빛이 나는 되게 오묘한 그런 컬러예요. 이거를 아무리 밀착력이 좋아도 항상 덜어내서 사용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여기 애교살 가운데다가 쓱쓱 얹어줄게요. 예뻐 예뻐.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는 이 제품 사용을 해줄 겁니다. 이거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요즘에 그 이렇게 가닥가닥 속눈썹이 너무 유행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번에 래쉬 트위저랑 같이 이렇게 기획 상품으로 만들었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런 뭉친 가닥이나 이런 게 오늘 너무 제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은 이런 가닥 속눈썹을 붙이고 괜찮으면 안 붙일게요. 아 그리고 컬러도 제가 이번에 블랙 컬러가 아니라 그레이 브라운 컬러를 사봤어요. 이렇게 살짝 회기가 돕니다. 이렇게 먼저 뿌리에 바르고 결을 살짝만 이렇게 잡아놓은 다음에 이렇게 트위저에 마스카라 액을 묻혀가지고 숨을 못 쉬겠어요, 여러분. 눈이 뽑힐 것 같아요. 뷰티 유튜버로서 어? 속눈썹 정도는 할 줄 알아야지. 아, 눈 아파. 왜 가닥 속눈썹이 유행인 거야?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laughs> 속눈썹을 완성을 했어요. 사실 백 퍼센트 만족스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사실 제 속눈썹이 이런 가닥 속눈썹을 만들기 정말 최악이. 눈도 이렇게 까뒤집어진 눈에다가 속눈썹이 진짜 중구난방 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너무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를 어떻게 살짝 복구를 끝부분만 해보기는 했는데 앞부분은 그나마 좀 결을 잘 잡아놔서 끝에가 죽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끝부분을 살짝 속눈썹으로 지금 비율을 맞춰놓은 상태이긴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뭔가 제 눈에 맞는 저와 같은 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위한 속눈썹 루틴을 다시 만들어야겠어요. 안 되겠어. 오늘 속눈썹을 살짝 세미 아치로 그릴 거거든요. 저희가 보통은 눈썹이 일자로 되어 있잖아요. 그럴 때 세미 아치로 그리는 방법은 이 앞부분을 살짝 내려주고 이 중간 부분은 그대로 일자로 그렸다가 이 끝부분을 살짝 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눈썹을 깎지 않아도 약간 이렇게 아치 눈썹이 되거든요. 해주고 이제 립을 발라줘야 되는데 오늘 립은 짜잔! 이 친구 들고 왔습니다. 에뛰드 픽싱 틴트. 제가 이 틴트도 굉장히 자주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new 컬러가 나왔더라고요. 로즈 라일락이라는 컬러예요. 이런 모브 컬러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컬러가 너무 쨍해가지고 포인트 립으로 사용해야 될 것 같고 베이스로 뭐 하나 조금 깔아볼까 싶거든요. 마침 제가 또 신상 립을 가지고 있는 게 하나 더 있어서 바로 이것입니다. 에끄멀 논섹션 글로이 틴트 백십이 호 텐더 브리즈 컬러예요. 이게 완전 누디 누디하게 나온 그런 제품인데 흰기 되게 많이 돌면서 투명하게 발리는 제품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컬러를 먼저 깔아줄게요. 그리고 이 제품은 되게 특이한 점이 이렇게 이런 팁이 들어있거든요. 요거를 사용해서 블렌딩 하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면 조금 더 흰기가 가라앉으면서 틴트의 특유의 컬러가 밀착이 된다고 합니다. 어떡하지? 잠시만. 이곳은 포인트 립을 안 발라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이 누디한 느낌이 오늘 메이크업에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이게 생각보다 이런 pinkish한 느낌이 훨씬 더 올라오네요. 저는 누디한 컬러일 줄 알았는데 바르고 나니까 이런 핑크기가 확 올라와요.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터 마무리 해주기 전에 제가 아까 이거 속눈썹 한다고 얼굴에 손을 너무 많이 대가지고 지금 막 다 지워지고 난리 났거든요.
여기 퍼프에 남은 양으로 살짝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얼굴 정리 한번 해주고 파우더 사용해서 지저분한 유분기 좀 제거를 해줄게요. 이 친구는 제가 요즘에 약간 쿨톤 메이크업 할 때 자주 사용하는 파우더 아임유니 벨벳 루스 파우더 바이올렛 컬러예요. 피부를 되게 쿨쿨한 느낌으로 뽀송하게 만들어줘가지고 오늘은 약간 이 투명 광을 살리기 위해서 최대한 얼굴 외곽이랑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팔자주름 위주로 파우더 처리를 깔끔하게 해주고 그리고 하이라이터는 이 친구 써줄게요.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글로우 베일 오묘빔 컬러입니다. 이렇게 묻혀가지고 끝이랑 네, 여기 딱 얼굴 중앙 부분을 살짝 터치해줄게요. 눈도 눈 앞머리에도 살짝 해주면 완성인데 사실 지금 제가 워낙 웜 톤이다 보니까 목 컬러가 되게 노랗거든요. 그래서 목에다가 이거 발라줄게요. 이니스프리 모이스처 실크 베이스. 여기 라벤더 컬러 베이스거든요. 이거 딱 발라주면 톤이 맞을 것 같아요. 해주면 목 톤도 어느 정도 맞춰줬죠, 여러분. 그러면 머리까지 하고 와보겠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메이크업은 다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은 그냥 가볍게 <laughs> 이렇게 생머리 느낌으로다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번에 저 이 앞머리 있는 생머리 흑발 예쁘다고 해주셨던 게 기억나가지고 한번 쓱 꺼내봤어요. 이사한 김에 <laughs> 정리하다가. 제가 사실 특히나 색조는 쓰는 것만 쓰는 스타일이거든요. 왜냐면 좀 많이 깐깐해요. 워낙 색조 화장을 좋아해서 되게 쓰는 제품만 쓰다가 아 뭔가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색다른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요즘에 이제 신상템도 많이 모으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리뷰해보는 그런 영상도 많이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 나온 제품들 말고도 최근에 나온 신상 제품들 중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또는 사용해보고 싶었던 제품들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제가 구매해가지고 열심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준 우리 쭈링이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